하나님 말씀은 시편 126편 1절부터 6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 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문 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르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에게 시0편 126편 1절부터 6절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결혼식 청첩장을 받았어요. 세 장이요. 나에게 축하 받고 싶다 라고 하는 뜻일 거예요. 결혼한다는 소식을 작년부터 들었기 때문에 그때부터 소식을 듣자마자 축하하는 마음을 간직하고 있었지만은. 예식장에서도 축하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청첩장 중 하나는 지난 4월에도 받았던 거예요. 그런데 코로나로 인해서 미뤄지고 미뤄지다가 8월, 이 8월에 이번 주 주말 그날에 이제 결혼식을 하겠다고 다시 청첩장을 보내왔는데. 이번에도 코로나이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태에 되어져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유대가 바벨론에게 침략을 당합니다. 유대의 주요 시설들과 아름다운 예루살렘 성경까지 아주 무참히 파괴되어졌어요. 항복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졌어요. 전쟁에서 패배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쓰러온 대가를 치워야 되는 겁니다. 유대의 왕과 신하들이 포로로 잡혀갔어요. 일반 백성들도 잡혀갔습니다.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런 유대의 사람들에게 행복의 길이 열려졌을까요? 행복으로 연결되어졌을까요? 시편 137편 1절을 보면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걸었다 라고 합니다. 바벨론에서 포로되어 살던 유대인들의 형편, 사정, 상태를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고향 유대를 그리워했습니다. 그렇지만 빼앗긴 자유는 쉽게 회복되지 않는 거예요. 바벨론에서 죽어가는 유대인들과 새롭게 드러난 유대인들 계속 늘어났어요. 7 0년 동안이요. 그런 동안에 유대인들에게는 슬픔의 슬픔이 이어졌어요. 그 슬픔이 넘쳐서 울음뽀되어 터지기까지 했습니다. 바벨론 번화가에 나가서 바벨론 사람들이 부 앞에서 평범 부르 됐나요? 아닙니다. 바벨론의 강변들에 모여서 물었던 거예요. 10편 137편 2절과 3절을 보면 그 중에 본남에 우리가 우리의 숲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하미로다. 라고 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벨론의, 강변, 바벨론의 강변에 모인 유대인들, 처음부터까지 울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고향 유대로 돌아가서 예배된 날을 그리워하면서요, 하나님께 예배도 드렸어요. 수금 등 각종 악기를 동원해서 예배 드렸어요. 그런데, 포로 생활 중이라 바벨론 강변에서도 하나님께 자유로운 예배를 드릴 수 없는 거였어요. 바벨론 사람들부터 너희 하나님께 드릴 찬양을 우리 위에 불러달라. 수금도 연주해서 우리를 기뻐하게 하라. 우리가 먹고 마시고 즐기, 즐기게 하라. 라고 하는 명령을 받았거든요. 자유를 잃어버리면요. 고통이 따릅니다. 반드시 고통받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상태에 되어집니다. 그렇지만 세상에 살고 있다는 것이 느껴지면요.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사명자라는 거예요. 사명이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하는 삶을 꿈꾸고 실천하는 모습을 드러내야 됩니다. 바벨론에서 고르생활하던 유대인들이 기도하는 것으로 그런 모습을 나타냈어요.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바벨론이 무너졌어요. 바두를무너뜨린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요 유대인들에게 제한적 자유를 허용했어요. 어떤 자유냐면요. 고향 땅 유대로 돌아가라. 거기에 가서 너희들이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예배하는 성전을 건축하라. 제거하라. 너희들이 믿는 하나님을 향한 향에서 마음 다해서 찬양해도 된다라고 하는 명령을 내려줬어요. 그렇지만은 제한적인 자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에게는 노래가 불러졌겠지요. 어떤 노래입니까? 오늘 보면 1절을 보면요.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 부리실때 우리는 꿈꾸는 것같다 라고 합니다. 꿈인지 생신지 의식된 정도의 사건이 발생했다는 거예요. 포로 생활에서 해방된 감격을, 감격의 기쁨을 노래한 거예요. 제한적인 자유지만요. 그러나 우리 대한민국은 1945년 8월 15일 강북절 완전 자유를 누리게 되었어요. 그 대한민국 사람들이 느꼈던 감격, 유대인들이 느꼈던 감격 이상일 겁니다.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의 도래는요이 절로도 연결됩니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차서다. 그때 눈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다라고 했어요. 바벨론에서 해방된 것 유대인들의 기쁨 만망 끝난 것이 아니요. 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과 나라들도 많아졌어요. 이번 코로나를 사태로 통해서 나타나고 있는 내용인가요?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 기독교가 회개할 마지막 기회이거나 세상 끝날 되어졌다고 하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백성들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좋은 결과를 드리게 하십니다. 그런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까? 상절처럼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라고할수 있게 되니까 어떤 상태에서라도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의심하지 말고 믿는 조화 여러분들 되어지길 기원합니다. 바벨론에 무너뜨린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으로부터 유대인들의 유대인들이 제한적인 자유를 받았다고 했지요. 유대인들은 그것으로 끝나서 는안 되는 거예요. 완전한 자유를 채워 주는 하나님을 믿는 자였어요. 우리도 완전한 자유를 채워 주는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이 사절에서 그런 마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를 남방 시래들 같이 돌려 보내소라고 했거든요. 유대인 남부 지역은 건조합니다. 시냇물까지 마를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늦은 가을비가 내리면요 시냇물이 덩쳐흐릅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유대인들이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한 기쁨을 누린 유대인들이요 그런 모습을 보고서나 예루살렘 성전으로 예배들로 올라갈 때요 노래를 불렀어요. 어떤 노래인가면요? 지금까지 바벨론에 남겨져 있는 동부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의 담비가 내려져 고향으로 돌아오게 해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소원 담긴 노래였어요. 그런 노래를 부른 거예요. 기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의 노래이고 기도입니다. 제로 말미마 죽은 나를 건져내시려고 예수님께서 예수님까지 십자가에서 희생시켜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다고 확신하는 우리들이라고 한다면 우리도 유대인들처럼 그렇게 노래합니다 그렇게 기도합니다 우리의 생각에 가능할 것 같은 제목과 내용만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영광받으실 모든 제목과 내용을 포함시켜가지고 노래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채워 주는 완전한 자유를 누릴 때까지 노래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예배는 중단될 수 없습니다. 포기될 수 없습니다. 비대면이라도 예배 드리는 상태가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오 절과 6 절에 보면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이라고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세상에는요 호락호락한 것이 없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눈물 흘리는 기도를 요구하실 때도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눈물 흘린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기쁨으로 거둘거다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입니다. 왜 그런가요? 하나님 앞에 주는 분이시거든요. 좋은 길로 인도해 주는 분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의 상급까지라고 하는 안전한 기쁨으로 기쁨까지 안겨 주시는 분이십니다. 유대인들이 포로 생활할 때요 에스윗과 다니엘처럼 아주 크게 이름 알려진 사명자들 뿐만 아니라 이름이 알려지지 않는 사명자들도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완전한 자유들 위해서 눈물의 씨를 뿌렸어요 바벨론 강변에 모여서 예배 드리며 기도했습니다 비대면 예배를 드리는 횟수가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배의 자유가 제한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를 하나님께서 찾으십니다. 어떤 상황에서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예배자를 찾으십니다. 재임에 받은 결혼 청첩장 그와 관계는 양과의 사람들 마음이 불안해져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나는 믿습니다. 그들이 하나님 나의 고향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사람들입니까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행복한 결혼 생활과 부부 가문 가족의 모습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또 그들이 그렇게 이루어 나갈 것이라고 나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노래하는 기쁨, 기도하는 행복 넘쳐나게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본문 시편 126편은요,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라고 하는 고뭐 하는 제목이 붙여있습니다 별명이 붙여졌어요. 유대인들이 집에서요. 예루살렘 성전으로 예배드로 올라가면서 부르는데 하나님께서 주하실 열매를 기대하면서 기쁠을 표현한 노래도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단순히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만이라고 표현할 것이 아니라 성전으로 올라가면서 드는 기도라고도 할수 있는 것입니다. 비대면 예배가 하는 상황을 만난 우리 이 우리의 마음과 영 그리고 입에서도 내용입니다. 기쁨으로 거두들로다믿습니까 믿어지면 하나님을 찬양하십시다. 믿어지면 소원을 바십시다 믿어지면 하나님께서 주어질 열매가 이미 채워진 것처럼 먼저 기뻐하는 성도의 길을 걸어 가십시다.